마무리 설거지 아닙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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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아 재물 또 가져왔다고? 재물 또 가져왔다고? 그럼 재물 가야지. 어쩔 수 없어. 이거 재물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재물 가야 돼. <laughs> 아, 아 이거 재물 가야 돼. 아 이거 이거 재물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재물 가야 돼. 아, 일단 재물 가야 돼. 재물 재물 가야 돼. 이거 이거 재물 가야 돼. 이건 재, 이건 재물 가야 된다. 이건 솔직히 재물 가야 돼. 오케이, 재물. 이게 재물. 저것도 재물이야. 참 진짜 세상에. 아, 아우 좋아. 오케이. 픽으로 갈게요. 모자 일단 재물입니다. 이거는 이건 그린 재물입니다. 재물 모자예요. 재물 모자. 이거는 실패하면은 바로 시원하게 갑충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후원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가요.
오케이, 다 좋다. 오히려 좋다. 좋다, 좋다. 이거는 됐다. 됐어. 됐어. 떠있다. 이제 떠있어. 떴어. 이거는. 어, 이건 떴어. 이러면 떴어. 이러면 뜬 거야. 음, 이러면 떴어. 이러면 떴어. 떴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마음대로 질러도 돼, 이건. 이건 소리 마음대로 질러도 돼. 어, 이거 마음대로 질러. 다 도배해. 다 도배해. 난리 쳐, 빨리. 빨리 다 도배해. 난리 쳐, 빨리.
열심히 절한 보람을 느꼈다.
그래야 고맙다.
내가 직접 하고 싶어서 고이 모셔둔 아공을 바쳤다.
그래니 후원 고맙고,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사요나라 형님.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laughs> 어, 큰 거 온다. <laughs> 아, 폭풍섹스 나와. 이거는 다 나와. 재물 타이밍 지렸다 진짜. 이거 이거 같이 만든 겁니다. 이거 이거 시청자 형님들과 같이 만든 겁니다. 이건 시청자 형님들과 같이 만든 겁니다. 보십시오. 마음대로 보세요, 형님. 이거 보십시오. 이거는 이건 보세요. 이거 이거 빨리 봐. 이거는 이거는 그래 이거는 진짜 그래니 엄청 많이 도와줬다. 그래니가 아까 진짜 나 룰루 앞에서 그래니가 그 절하고 있었을 때 나 진짜 눈물 흘릴 뻔했어. 어? 형 잘 되라고. 그러게 진짜 절한 거였잖아. 응? 나 진짜 룰, 룰루 앞에서 진짜 그래니가 어? 머리 박을 때, 그리고 내가 절한다고 했었을 때, 어? 내 똥꼬에다 절하지 말고 룰루한테 절하라고 바로 자리 비켜줬을 때 나 진짜 눈물 나는 줄 알았거든. 너무 고맙다 그래나. 진짜 너무 고마워. 내가 그래니한테는 치킨 한 마리 보낼게 얘들아. 내가 그래니한테는 카톡으로 치킨 한 마리 보낼게. 시원하게. 진짜 그래니 너무 고마워. 난 아까 그 마음을 읽었어 내가. 어, 내가 마음을 읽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고마웠거든. 내가 그래니한테는 닭 한 마리 시원하게 보낼게. <clears throat> 하, 이렇게 좋은 말 해주고 좋게 응원해주고 긍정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와주시는 분들한테는 저 어떻게 해서든 도움 드릴 거예요. 저는. 나 그래니 오늘 시원하게, 응? 시원하게 교촌치킨 뜨더라고. 비에이치씨 치킨 좋아하는 거 말해. 내가 그래니한테 시원하게 치킨 보낼게. 고맙다 얘들아. 음, 나 시원하게 할게 나는. 음. 오늘 내가 띄운 거 보여줄게. 오늘 내가 띄운 거 환갑충, 환갑충 칠 작, 모자 육 작, 모자 육 작, 귀걸이 세 개 마무리했어. 육십 퍼센트.